우리의 이번 임무는 각자의 펫을 잡는 거야.
만약에 못 잡으면 다음 가족 모임 때 비웃음거리가 될 거야.
나는 개와 고양이에 대해 공부를 많이 했지. 애완동물 따위 무섭지 않아? 뭐야, 그래픽카드 문제인가?
가자!
아, 기다려. 왜 이렇게 험악해? 동물의 마음을 얻으려면 인내심을 갖고 좋아하는 먹이를 줘야 돼. 그러면 니네 말을 듣는다고. 이런 상황을 예상해서 준비했지. 특별히 알래스카 특제 연어를 준비했다고. 야옹야옹, 이거 봐라. 네가 제일 좋아하는 말린 생선. 뭐야, 왜 이래? 그럼 장어는, 멸치는 어때? 간장게장도 안 되는 거야?
저건 고양이가 아니야!
괜찮아. 나 쟤가 뭐 좋아하는지 알고 있어.
어?
어?
에이!
솜사탕이라니 다 죽었다.
아유, 착하지. 우리가 주는 거 맛있어? 어이구, 많이 많이 먹고.
진짜 먹는 거냐? 방금은 예외야. 이번에 잡는 건 분명 나야. 어, 또 뭐야?
가자!
잠깐만! 니네 내가 한 말 못 들었어? 동물의 마음을 얻으려면 입맛을 먼저 만족시켜야 한다고. 이번엔 분명히 좋아할 거야. 이번엔 특제 횡성 투뿔 한우 등심을 준비했지. 멍멍아, 여기 봐라. 네가 제일 좋아하는 소고기야. 으아, 왜 또 안 되는 거야? 그럼 닭다리는, 갈비는, 개껌은 어때?
바보야, 저건 개가 아니라고.
걱정하지 마. 나는 저놈의 식단을 알고 있다. 자!
막대사탕이라니, 우리 틀렸어.
아이고 아이고 착하다. 맛있니? 많이 먹어. <laughs>
말도 안 돼. 아휴, 도대체 이 세계의 생태계는 어떻게 돼버린 거야?
단맛은 온 세계에 공통 아니야?
맞아, 맞아. 먹을 때 피가 나면 시청자들이 놀란다고.
어?
우와.
와, 졸기. 나도 방법을 알았어. 이번에는 너네 손에 안 넘길 거라고. 너도 사탕을 좋아하지? 나도 있다고. 초코바다.
<laughs> 착한 아이네. 우리가 준비한 게 마음에 드니? 근데 한 입에 다 먹어버렸네. <laughs>
대형 펫샵 오픈! 뛰어난 집사의 기지를 발휘해보세요. 멘트라!